야, 우리 위치 너무 좋다.
아, 이러면 난 좀 들어가서 핸드폰 좀 할게.
역주에 누울 수 있나?
저리 가라 좀.
누울 수 있어. 누울 수 있어.
어, 진짜?
해봐라, 해봐.
그냥 못 눕게 할 거야.
아씨.
아, 야, 너 수류탄 있었지?
끄지라. 아씨, 진짜. 내 이래 있어도 된다.
무슨 의미가 있어?
존이다.
오. 야, 자기장 미쳤다.
야, 너네 떡상 있다.
와, 떡상이다 진짜.
나 아래로 꽂히겠다. 좀 꺼지라. <laughs> 자, 자리 좀만 줘.
빨리 쟤네 좀 구경해봐. 쟤 얼마나 하고 싶은지.
침대 밑에 떨어지겠어. 아! 개자식아.
말 그만해. 이러니까 초딩 소리를 듣지.
막 쟤네
아, 알았어, 알았어.
막 구경해봐, 구경해봐.
꺼져.
진짜 쟤네 완전 이상해.
나가. 너만 나가면 초딩 아니야. 나가!
어, 저기서 쟤 뭘 하고 있는지 두 눈으로 봐봐.
아씨.
내가 이걸 던질 차례인가?
아,
뭔데 저거.
이거? 내가 볼 때는 감자인 수류탄인 것 같은데?
안 돼.
고추장은 도대체
구조 신호. 구조 신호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Help me, help me.
<laughs> 갇혔어.
이렇게 따로 이렇게 해놔야지. 둘이 같이 붙어있어. 아, 정말.
빨리 차 온다, 야.
어, 차, 차, 차.
아유.
좋았어.
어, 세우는 것 같아. 북동쪽으로는 바위와 집들이 길을 막아. 내가 보기엔,
머리 지려밟기.
이거 뭔데? <laughs>
내가 보기엔 학교가 제일 떡상할 각일세.
아니야, 아니야. 여기가 제일 떡상이지. 머리 지려밟기.
이놈 끄지라 해라. 야, 진짜 총 쏘는 걸 보고 싶어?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4번 집이 정 가운데야.
와우. 어, 앞에 정신 사나워 죽겠어 진짜.
소리가 계속.
야, 안 엎드려, 안 엎드려. 야, 니해, 니해. 아유. 니해. <laughs> 하지마. 너 못 나가.
나 안 나가도 돼.
아이씨.
어? 근데 내가 이 근처에 잠복한 애들이라면 벌써 니네 발자국 소리 다 들었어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지뢰 밟지 마라.
<laughs> 복수.